왜 이렇게 어, 자랑을 하지만 예, 싸, 예? 말하는 자 자는 그 양반 왼쪽 양반. 그래서 제가 가... 왜 다가오셨습니까? 어?
본인, 본인 성함
저,
사십일 기동대 성함 어떻게 이몽식
예, 되지 마. 나 국제 언론인의 대표 총재다.
경찰한테 이렇게 언행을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알겠습니까?
당신이 어? 근무지로 근무지가
담당하고 있습니다.
어디야?
그러니까 한번 선생님한테
붙는 이가 봐요. 그러니까 내가 또 떨어. 네. 정,
뭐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도
뭐 어디 애들한테 긴급 체포해버려 이거. 어? 체포 가면 뭐 체포. 혼자도 가라. 혼자도 하는 사람 하지 마. 못했어? 사람이라니까. 무력 하는 건 알 없어. 아니면은 에? 전무 정장 더 받아 이거요. 내 기자 근데 일부러 막 막아버렸어. 막 그런데 아주 없어.
절대, 예, 예? 슬퍼한데, 그랬어. 안녕, 예? 실제로도, 예, 합니다. 예.
사십일 경과
충배 얘기할
흥분하지 마.
흥분을 해.
성명 밝혀.
십일에 당신이
아니 지금 지금 뭐 하시?
하는 거예요.
대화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.
허가를 받으
그런데 이
어떻게 되세요?
절차 있잖아.
저희가 확인해 볼게요. 취 하시지 마시고 어디
행시 왜
정상적으로 근무하는 경찰 그 법을
하겠습니다.
아, 잠깐만, 우리가
마시고
예.
확인해 예. 이상 없는데 들어.
하세요.
아,
하세요.
예.
알았어.
여, 여경 철저히 쫓아내.
지지하세요. 그러지 마시고.
대한민국 뜨겁게 깨끗한 사람이 이게
경찰
내일 모레까지
다
네?
그래요. 소송
아까 우리 선생님
아니다. 윤석열 대통령 아니에요. 여론 중시하지 않.
오신 거예요.
또 이분이 와 들어갔잖아. 들어갔죠. 이게 행패 가지고 시비도 어?
이게 행태예요. 그래서 봐봐, 우리 경찰이 뭐 잘못한 거 있어요? 적으로 경찰.
아이고 이렇게
근데 왜 와가지고 경찰?
내가 천만의 말씀.
아이, 하고 싶다고요.
예. 너
이렇게 근무선을 받고 싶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오시는 뭐 당신 아무 뭐가 없어.
경찰 경비과 경비과
당신하고 상대할 게 아니라니까.
상대하실 거예요.
경감하고 벌써 끝났어.
하고 하실 거예요. 얘기해봐요.
경감하고 더, 더,
얘기 얘기 다 들어가세요. 볼리보. 어.
아, 이 양반이 할 게 있잖아.
아니 이제 근무 우리 있으니까 여기 그만 찍 무슨 장난을 쳐요.
급한 사람은 기사, 에?
경찰관이.
제대로 알고 해보자 이거. 예.
저, 찍으세요.
대통령 보셨죠? 경찰 다시 맞는 무슨 아이고 아이고 다섯
누가 담당?
야 내가 담당한다. 치안에 당신이요 지금. 에? 지금도 치안에서 당 들고 있다. 팔
이제 열심히 하고 찍으시고 누굴 뭐 저를 뭐 오늘 때렸어요?
내려시고
때렸냐고. 네. 그냥 그만 찍으시고 하세요.
쓸데없는 참견 판사가 알지. 당신이 이권도 있고 이게 현장 이게 꼴찌 이 점 이가 대충
깜짝 안 해요.
한 이쪽으로 다스리고 이 차 사 끝나는 거. 제 십이요 그럼 이자가 잘못 안 하는 게 예? 경찰 경찰 저렇게 해서
그 뭐랄까 취재 의도는 좋아. 취재하는 거. 그러니까
이기는 거예요. 저 불법으로 무력으로 온전히 무력겠다. 예? 어느 지구대 보셔야 됩니다. 피하지 마세요.
근데 이제 좀 여쭤봐도 돼요?
방해요.
구독자가 몇?
아닌가 해보자니까. 어, 아니 더 세지네. 준비하고 왔어. 이 경찰의 악이 윤석열 그렇지 않고
들어가세요. 그럼 들어가시라고.
어, 그럼 끝나. 그냥 당신 친구 학력으로 보나 주먹으로 보나.
정상적으로 근무하고 있는데 왜 미, 저희가 위아래
예? 당신 친구 뭘로 봐도 친구가 아니야.
친구, 친구가 아니, 아이고, 아, 여기, 뭐, 어?